다음은 이철우 후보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내 가슴 속에 맺혀있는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잘 살아봐야 되겠다. 이러한 염원입니다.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그 값진 역사를 이어나가야 합니다. 지금 새로운 박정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새로운 박정희 이철우.
여 대통령 경선한데 맞나 이거? 근데 학술대회도 아니고 대통령이 대통령이 도와야 됩니다. 만기 칠람하면 나라가 망합니다. 대통령이 굵직굵직한 일을 하는 거지 이것도 내가 하고 저것도 내가 하고 어떻게 그걸 할 수 있나 이게. 제발 그런 대통령 이야기 좀 하지 마세요. 학술대회 아닙니다 이게. 어떤 지도자를 뽑느냐. 영국과 한국이 면적이 거의 같습니다. 이십이만이고 이십사만. 우리 조선시대 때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인데 우리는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우리 국민이 영국 국민보다 못하지 않습니다. 지도자입니다. 지도자. 몽골은 백이십만이었어요. 백이십만. 군인이 이십만입니다. 오천만을 먹었습니다. 우리는 삼백만이었는데 늘 도망갔어요. 몽골이 여섯 번 쳐들었어요. 천이백삼십일 년, 천이백오십구 년까지 여섯 번. 임금이 어디 도망갑니다. 강호도 도망갔다고 역사에 써놨어요. 이 말이 됩니까? 지도자입니다. 지도자. 지도자 잘 뽑아야 됩니다. 북한하고 남한, 왜 북한은 세계에서 제일 못 살고 우리는 세계 열 번째 경제대국이 됐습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체제를 만드는 거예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저는 공산주의 같고 체제를 어떻게 채택했느냐. 박정희 대통령이 그 체제 하에서 우리도 잘 살아보세. 국민들을 설득하고 다그치가 나갔습니다. 그 박정희 대통령이 세계 존경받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과서는 독재자라고 써놨어요. 이승만도 독재자. 우리는 지도자를 모릅니다. 지도자를 잘 뽑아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 누가 지도자가 돼야 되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재명한테 이기나 저나 그거는 지도자다운 지도자가 나오면 국민이 설득당합니다. 국민이 신뢰를 합니다. 걸마하는 것 같으면 되겠다 이래 돼야 되는데 좋은 음식 갖다 놓으면 서로 사 먹습니다. 좋은 상품 내면 서로 사 먹습니다. 이철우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비상장 우량주 내놓기만 내놓으면 대박 납니다.
또 신무기로 무장대가 있습니다. 어떻게 무장돼 있나? 니 조용하디 왜 대통령이 나온다 하느냐? 조용하더니. 그래서 내가 자유우파 종갓집 종서로서 지켜보니까 나라가 무너질 것 같다. 자유민주 체제가 무너질 것 같습니다. 연성사상전 들어봤잖아요. 광우병, 사드, 세월호, 이번 내란몰이, 이게 또 사상전에 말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당 국회의원들까지 그 말려들어서 탄핵에 찬성을 하고 하는 거예요. 탄핵 찬성해놓고 탄핵 심판을 기다리고 앉아가지고 오 대 삼이니 뭐, 어? 사 대 사니 이런 이야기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도 여기 말려들으면 안 된다. 자유민주 체제를 지킬 수 있는 사람. 제가 수학선생 오 년 하고 국가정보원에서 이십 년 있었고 국회 삼선 할 때 국회 정보위원장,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는 국가안보에 매시는 실력자입니다. 또 도지사 두 번 하면서 경북의 정책이 우리나라 정책을 만들었습니다. 저출생과 전쟁, 농업 대전환 이런 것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실력은 모두가 인정해서 이름만 대는 아는 분들이 네가 대통령감이다, 대통령 한번 해봐라. 그래서 과감하게 나왔습니다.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체제 정비입니다. 체제. 나라 헌법 바꿔야 됩니다. 국회가 일당 독재 이렇게 하는 나라 처음 봤습니다. 저는 국회의원 세 번 해도 가맹 예산하는 거 처음 봤습니다. 독재 체제 바꿔야 됩니다. 어떻게? 양원제 해야 됩니다. 양원제. 그래서 상하 양원이, 그리고 국회의원 선거 초, 소, 중, 대선거를 해서 여러 당에서 들어올 수 있어야 됩니다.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은 책임 총리제 권한 넘겨주고 지방의 권한을 넘겨줘야 됩니다. 지방분권. 그래서 헌법 체제를 바꾸고, 또 더 중요한 것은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는 방첩책을 강화해야 됩니다. 나라가 흔들리는데 어디에 압력하는지도 모르고 앉아 있습니다. 눈 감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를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국가 대개조. 지금 수도권 일극체제로 한계에 왔습니다. 한강의 기적은 끝났습니다. 지방을 충청도, 전라도, 부울경, 티케이 네 개 권역에서 오백만 이상 도시 만들어서 거기에 수도권과 똑같은 문화예술, 교육, 의료, 교통 똑같이 해서 그 지역에 태어난 사람 거기서 공부하고 거기에 취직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서울로 서울로 유목민이 유목민. 얼마나 힘들게 삽니까? 그래 결혼도 못하고 결혼해도 애도 못 놓습니다. 집 준다고 애 놓는 거 아닙니다. 돈 준다고 애 놓는 거 아닙니다. 내가 핍박하는데 어떻게 결혼하느냐.
그래서 유목민에서 정주민 시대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또 대한민국 산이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우리 국토에. 전 세계의 산은 삼십 퍼센트예요. 우리는 칠십 퍼센트에서 육십삼 퍼센트 바뀌었습니다만은 육십삼 퍼센트가 소득이 얼마냐? 일 퍼센트입니다. 일 퍼센트. 이번에 산에 불나가지고 얼마나 태웠느냐? 십만 헥타르. 서울이 육만 헥타르밖에 안 됩니다. 서울보다 일 점 오 배를 태웠습니다. 하루에 태웠습니다. 기후변화. 이렇게 태운 산을, 나지막한 산들 그냥 또 복원하면은 나라 망합니다. 복원도 되지 어렵고, 울진 산불 났을 때, 동해안 산불 났을 때, 제가 울진 산불 났을 때 프로젝트 산림 대전환 만들었는데 도지사 힘으로 아무리 해도 안 됩니다. 대통령이 돼야 바꿀 수 있습니다. 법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산이 돈 되도록 막 바꿔야 됩니다. 이번 불탔는 산부터 시작해서 거기에 스마트팜, 리조트, 관광 자원화 만들어서 청년 일자리, 청년들이 거기 가서 우후죽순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치산 치수입니다. 강도 새롭게 바꿔야 됩니다. 또 교육 체제를 바꿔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학원을 가기 위해서 학원을 갑니다. 학원 뺑뺑이 돕니다. 정신병자 됩니다. 창조적인 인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전부 다 찍기 선수들을 만들어서 하버드대 의과대학 교수가 우리 특강을 했는데 대한민국이 살락하면 제발 학원 좀 없애라. 뺑뺑이 돌리는 학원 젊은 아들 지치게 만든다. 그래서 네덜란드 가보니까 어린이집 유치원은 예절교육만 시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은 취미활동만 합니다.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 올라가도 교과서 절대 집에 못 갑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반도체 그 기술을 격차 만들어내는 게 그 사람들이. 그리고 우리는 창조적인 인간을 만들어야 돼. 과학기술 전성시대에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한류 밥 먹고 살 수 있습니다. 한류를 더 번성하게 시키고 우리 대한민국이 관광천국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해서 이번에 에이펙에, 에이펙에 푸틴을 꼭 오도록 만들어 달라 트럼프 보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김정은이 하노이 빅딜 실패했는 걸 경주 빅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대한민국 평화 번영의 기틀을 마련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가자지구를 개발하려고 했습니다. 가자지구. 우리는 무엇을 개발해야 되냐? 디엠제트를 개발해야 됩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주식값이 다섯 배 올라갑니다. 관광객이 넘쳐납니다. 이런 대규모 프로젝트를 만들어내는 대통령이 돼야 되지, 대통령다운 대통령, 만기 친람하면 안 됩니다. 장관 임명하고 나면 그 이하는 임명하면 안 됩니다. 장관이 알아서 다 해야 됩니다. 아직까지도 우리가 정부 들어서도 다 임명도 못하고 마칩니다. 왜? 하나하나 다 간섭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느낀 것은 대통령다운 대통령, 지도자, 지도자다운 지도자를 뽑아야 된다, 이래 생각하는데 경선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도자를 어떻게 뽑느냐. 어제 아래 나오는 사람하고 사수, 삼수 했는 사람하고 국민 경선 붙여놓으니까 이철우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는데 어떻게 표가 나오겠느냐 얘기야. 그래서 경선을 좀 바꾸자. 그렇게 감동을 주는 경선. 지금이라도 미스터 트롯 형식으로 했더라면 신인이 우승했을 때 감동이 있, 있습니다. 이번에 이철우가 우리 당 후보 되면은 국민 감동을 받아서 이재명 이야기할 것도 없습니다. 자동 이깁니다. 자동. 그러고 대한민국을.
네, 이철우 후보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후보님들 말씀 들으니까요, 모두 다 실력이 입증되고 검증된 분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